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벌써 또 금요일이 돌아왔습니다. 한 주가 또 지나가 버렸네요. 네, 아, 더워요. 오늘 진짜 덥다. 37도예요. 37도, 38도. 와, 더운데 많이 지치시죠, 여러분? 힘내시고요. 아, 요번 주에는 저희 친정 엄마가 생신이어가지고 또 가족끼리 또 모임이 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또 모여가지고 재미있게 놀려고 합니다. <laughs> 아, 더운데 힘내시고요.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 만원짜리 사각입니다. 사각 5개 5만원. 입구 9.5cm, 높이 9cm입니다. 9.5 곱하기 9cm. 네, 이렇게 보시고요. 다섯 아이 묶어서 5만원 세트. 오늘은 영양제 갑니다. 영양제. 네, 영양제 플러스 네, 랜덤 선물까지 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영양제로 쏘겠습니다. 네, 또 금요일이니까 또 뭐 하나 더 드려야죠. 그죠? 그래야지 주말에 행복하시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영양제 플러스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각 9.5 곱하기 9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네, 9.5 곱하기 9.9cm 되는 사각 하나, 한 세트 더 가볼게요. 네, 이렇게 사각이고요. 요거 색감 이쁘다. 요거 특이해요. 약간 회색 톤에 이렇게 갈색 톤 이쁘죠? 네, 이렇게 5개 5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오늘은 영양제로 쓰겠습니다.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또 귀여운 원형이죠. 네, 원형 5개 5만원. 네, 입구 사이즈 9cm 돼요. 내경 9cm입니다. 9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도 9cm. 9 곱하기 9cm 보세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오목한 원형 스타일입니다. 네, 영양제 하나 가고요. 네, 랜덤 선물까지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어우, 예뻐요. 이렇게 원형이고요. 동그란 원형에 이렇게 살짝 오목한 스타일이에요. 네, 굿다리 물구멍 가볍고 너무 좋습니다. 네, 만원짜리 개당 네, 5개 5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도 이렇게 5만원. 네, 9 곱하기 9cm 보세요. 내경 9cm, 높이 9cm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양제 빅세이브 영양제 하나 가고요. 네, 살충제 아니고 오늘은 영양제입니다. 살충제 원하시는 분들은 살충제로 바꿔달라고 하셔도 돼요. 네, 영양제 오늘은 영양제 하나 쏘고요. 네, 랜덤 선물까지 해서 쏘겠습니다. 네, 5개 5만원 세트. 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원형, 동그란 원형에다가, 야, 예쁘죠?
사이사이 이렇게 광이 살짝살짝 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굽다리 물구멍 입구 원형입니다. 가벼워요. 너무 예뻐요. 네, 이쁘죠? 네, 이렇게 해서 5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5개 6만원 갈게요. 이거 진짜 요즘 잘 나가요. 네, 11cm, 높이 8.5cm, 11 곱하기 8.5 너무 귀엽죠? 네, 이렇게 사각 통다리 굉장히 귀여워요. 네, 귀여운 사각 통다리입니다. 네, 입구는 11cm 나오고요. 높이는 9cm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9cm에서 8.5에서 9cm, 거의 9cm인데 8.5에서 9cm 정도 나옵니다. 사각 통다리 5개 6만원에 갈게요. 5개 6만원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5개 사각 입구 사이즈가 11cm 정도 돼요. 11cm, 높이가 9cm 정도 되는 아이들. 아이고, 11 곱하기 9cm. 네, 되는 사각 통다리입니다. 아, 예뻐요. 나비도 보이고 이렇게 코사지도 화사하니 너무 예쁜 이런 귀엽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네, 요거 진짜 식재 해놓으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조금 낮은 스타일인데 이렇게 귀엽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사각입니다. 사각 통굽다리 5개 6만원, 가격도 착해요. 5개 6만원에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오늘은 영양제로. 네, 빅세이브 영양제. 이 아이들이 다육이 착색 효과도 굉장히 좋게 만들고 되게 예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무름병에도 좋고, 네, 영양제 꼭 필요한 영양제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5개 6만원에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 갈게요. 입구 사이즈가 이 아이들 14.5cm, 15.5cm. 전이 넓어요. 널찍한데 14.5cm 나오고요. 한 아이는 14.5, 한 아이는 15.5cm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높이는 13cm 되고요. 네, 14.5에서 15, 높이는 13cm 정도 되는 이렇게 원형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이런 느낌. 밑에가 살짝 좁고 위에가 이렇게 넓어지면서 이렇게 전이 뒤집어진 이런 스타일인데 예쁩니다. 오, 나비 한 마리 앉아있죠? 네. 이렇게 해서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투박한 느낌이 나는데 식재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두 아이. 네, 밑에 다리, 굽다리 색깔은 비슷해요. 네, 두 아이 묶어서 네, 6만원 세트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도 6만원 세트예요. 요거 되게 분위기 있잖아요. 약간 블랙이 조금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광나는 블랙이 살짝 많이 섞여 있어요. 이렇게 은은하게 또 요건 또 확 섞여 있는데 너무 예뻐요. 요거 진짜 이렇게 블랙이 많이 섞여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포인트만 딱 이렇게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고급스러워요. 식재 해놔도 예쁠 것 같아요. 14.5cm, 네, 15cm. 입구가 14.5, 요 아이는 15. 네, 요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너무 예뻐요. 네, 높이는 13cm 정도. 네, 이렇게 두 아이 6만원에 가고요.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가도록 할게요. 네, 아, 요거는 이렇게 전이 있는데 나뭇잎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네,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6만원에 가도록 하고요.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요거 3만원짜리 아이들이에요. 두 아이 묶었고요. 직사각입니다. 이 아이들은. 예쁘죠? 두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 가로가 16.5cm, 이렇게 13.5cm예요. 이렇게 사이즈가 16.5cm, 세로 사이즈가 13.5cm 나와요. 네, 이렇게 직사각입니다. 여기 전 있는데 이렇게 포인트도 되어 있고 이렇게 너무 예쁘게 코사지까지 달려 있어요. 네. 이 아이도 16.5cm, 13.5cm예요. 높이는 10cm 정도 돼요. 높은 사이즈는 아닌데 이런 느낌이에요. 사이즈 널찍해요. 네, 예쁘죠? 이거 리톱스나 커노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철화 종류도 괜찮고, 그죠? 군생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직사각 다 예쁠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네, 두 아이 6만원에 가고요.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세트 더 가볼게요. 네, 6만원 세트. 오, 이 아이들은 거의 17 나오네요. 가로 사이즈 거의 17 나오고요. 이렇게 13.5, 높이는 10cm, 10.5cm 정도 나오는 직사각이에요. 가로가 16.5, 세로가 13.5cm, 높이는 10.5cm 정도. 이렇게 직사각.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전 있는데 꽃 한 송이씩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위에서 봤을 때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네, 6만원 세트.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 색감 너무 화사하다. 그죠? 네, 노랑에 핑크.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6만원에 가고요. 랜덤 선물 플러스 영양제 보내드릴게요. 아, 제가 요거 굽다리를 안 보여드렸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런 굽다리예요. 귀엽죠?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진짜 더워. 지금 저 영상 찍고 나니까 땀 한 바가지 흘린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땀이 뚝뚝뚝뚝 떨어지는데, 얼른 샤워하고 싶네요. <laughs> 아유, 오늘도 더운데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도. 네, 주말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